Weapons of great destruction, everything we cherish will be crushed.
그치, 이 맵은 아스발 map 아니지.
Our attack is not to conquer, but to defend. To defend our way of life, to defend our values, to defend our homes.
이번엔 탱크 안 타야지. PKM 오랜만에 쓰니까 너무 맛있어.
이제 곧 맛 없어질 거야. 아, 아씨, 왜 이렇게 뒤에서 튀어나왔어, 씨.
약진 앞으로!
와. 아, 아스발. 아, 유효 사거리만 조금만 늘어나면은 예능으로 진짜 재밌게 쓸 것 같다, 그치? 이런 데서도 쓸 수 있어야 진짜 예능인데.
야, PKM 역시 강력해. 근데 장전이 너무 느려.
와, 와사비 개 아프게 쏘네. 너 의심스러워. 계정이 깡계정인데 이렇게 위치 파악, 총 잘 쏘고 이렇게 한다고?
와, 나 SR3M 방금 죽었는데 걔한테 modding 걔 감성 있게 쓰는 애였어. 좀 감동했어. 그래서 못생긴 원형을 그대로 유지한 modding이었어.
너 와사비 핵임, 와사비.
와사비 핵이라고?
핵임, 핵임.
그래봐야 이제 3kill인데?
핵임, 핵임. 알고 있어, 알고 있어. 나 죽이면 원래 기분 상해죄로 핵임.
어? 놀래라.
오, 나 또 와사비한테 당했다고? 조심해라. 와사비 있다, 왼쪽에. 아, 딴 애가 잡아줬다.
아, 따마.
부스스메이 잡아줬. 내 생각 연막 치고 했었어야지.
Medic 없어? Get the medic here now. 이 팀 왜 beacon을 안 깔아? 이 정말.
그니까 너 똥쟁이가, 씨. 똥쟁이로 태어났으면은 씨, 해야 할 일을.
그러니까 직무유기야 이건.
그니까. 그 조건으로 똥을 싸게 해주는 건데 저러면은 똥 못 싸지. 똥 싸면 안 되지. 와, 아다리 봐라.
<laughs> 이게 기관총 쏘는 맛이지.
아, 우리 팀은 스캔 이렇게 못 해주는데 스캔을. 상대편 루나는 스캔을 이렇게 잘해주네.
어, 엎드렸는데. 그렇게 왜 이렇게 medic이 없어 주변에?
아, 몰라.
아, 진짜 medic이 없네 별로.
이런 판들이 꼭 있어. 이렇게 뭔가 꼬름할 정도로 안 풀리는 판들이 있어.
아, 탱크 좀 얻어 탈라 했더니.
아, 깜짝이야. 차에 쳐 죽는 줄 알았잖아요, 아저씨.
이거는 안 되는 판이네.
이런 판택이 있어, 근데 진짜로. 옆으로 돌면은 옆 바로 걸리고 약간 그런 느낌. 똥쟁이한테 개처맞고.
아, 쏘다 말았다.
너는 그런 거 없냐? 레이저 달면은 좀 반동이 좀 이상하게 잡히는 거? 스펙상으로는 까이는 게 없는데 나는 가끔씩 좀 그러더라고.
아니, 전혀 느껴본 적 없어.
그러니까 정확히 말하면 그 visual recoil이 조금 더 심해진다고 해야 되나?
아니, 전혀 못 느꼈어.
그래? 나는 visual recoil이 심해진 느낌이어서 특정 총에는 레이저 더 못 쓰겠거든.
그거의 대표적인 예가 어떤 총이었지? 어떤 총을 내가 레이저 달고 쓰면은 못 쓰겠더라고. 뭐였지? 기억이 안 나. 갑자기 반동이 심해지는 느낌 나가지고.
아씨, 이걸 못 맞췄네. 어? 이게 안 터져? 원래 한 방인데.
근데 아스발 <laughs> 좀만 멀어져도 근데 진짜 데미지가 <laughs>
음. 이 맵에서 쓰고 있었어?
웃음이 나오네? 아니 피가 안 나. <laughs> 멀리 있어 보면 진짜 오버 안 하고 피 한 5씩 나는 것 같아. 안 아파 애들이. <laughs> 약간 애들이 맞아도 멀뚱멀뚱 서 있는 느낌이야. 그 피 게이지가 있잖아. 깎이는 게 보여. 조금씩. <laughs> 재밌네.
Allied troops launching an assault on objective Bravo.
한 틱씩 깎인다. 한 틱씩. 아, 아무리 그래도 AR인데. <laughs> 성능 진짜 조금만 더 좋게 하면, 아, 근데 그럼 너무 OP겠지? 아, 근데 그랬으면 좋겠네.
그치.
아, 근데 나는 그니까 지금 M4CI 2대장이잖아, AR. 하나 정도 더 늘려줬으면 좋겠어. 3대장 최대. 2대장은 좀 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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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운전 어떻게 하는. 내려야겠다.
재밌다. 이거 근데 탄속이 어떻게 되는 거지?
느리지?
그러니까 탄속 계산이 안 돼. 얼마나 느린 거지? 감이 안 잡히네. 들어가자!
원래 동구권 총들이 다 느리잖아.
어? 응? 철다리 위에서 되게 치사하게 플레이한다. 그지?
그래서 내가 움직이는 거야. 틀었어.
나도 따라가야겠지, 그러면? 뺏어야지, 너의 공을. 너 노리고 있는 거 알지? 어떤 애가 네 대가리.
응.
참고로. 지금 네 다리 반대편 쪽에서 노리고 있어, 지금. 내 말은.
이 자리 뭔가 꿀빨 수 있을 것 같은데. 안 되나? 안 되면 말고.
<laughs> 연안포대, 연안포대.
오케이 오케이.
<laughs> 재밌다 근데. 아스발 재미는 있네. <laughs> 배그 벡터 쓰는 느낌이라서 재밌다.
Eliminate remaining enemy forces.
연안포대 컷.
SG랑 아스발 중에 뭐가 더 세냐? 그래도 아스발이 더 세지? SG보단?
비슷할걸?
Strategic beacon ready to deploy.
그래? 난 아스발이 더 셌으면 좋겠는데.
Enemy attempting to regroup. We must capture the new sector.
뒤에 똥쟁이 남아있어. 그러니까 너네 팀이 지지 짜식아.
<laughs> 재밌다 근데 진짜 아스발. <laughs>
오, 짚라인 재밌다.
어디에 있는 짚라인 탔는데?
여기 있는 짚라인.
아 뭐야, 도격자 우리 팀 거 아니었어.
<laughs>
<laughs> 아니 뭐 이렇게 당당하게 돌아다녀. 신경도 안 썼는데. 당연히 우리 팀 건 줄 알고. 야, 너 그만 싸워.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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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어? 어? LAV 왔어요. 짜식아. <laughs> 맛있게 먹었다. <laughs> 야, 라브도 왔어.
너 그 라브 보고 얘기한 거 아니었어?
어.
왔다고?
어.
잡아줘.
나 근데 포가 없어 이제. 엔지니어 buff 좀.
안돼, 포 한 두 발은 더 줘야 돼 내가 봤을 때. 그러니까 엔지니어 역할이 그것도 카페 있는 건데 너무 모자라. 그러니까 초보자한테는 너무 어려워 그게. 탄 조절하는 거. 좀 더 줘야 돼.
어? 어? 도망쳐.
<laughs> 오, 이걸 살았네, 나? 재밌다.
LAV 또 어딨어?
Launching an assault on objective Charlie 2.
LAV 왔다! 한 대! 한 대 더! Last 한 대!
Strategic beacon deployed.
숨었네?
Objective Charlie 2 is ours.
야, beacon을 깔았어? 이 타이밍에?
Objective Charlie 2 is under attack.
정말 팀을 위한 녀석이거나 점수에 미친놈이거나 중에서 하나겠구만?
LAV 또 어딨어? 와, 이걸 발견해? 개 아프네. 근데 이건 그냥 본인의 그걸 위해서인 듯?
Strategic beacon ready to deploy.
그지? 사실 나도 그렇게 생각했어.
80% of our troops remain. Continue to push.
어딨어 LAV?
Allied troops launching an assault on objective Charlie 1.
없나? 해치웠나? 야, 노다지야.
The enemy is attacking objective Charlie 2.
어, 맛있어.
Allied troops launching an assault on objective Charlie 1.
맛있어, 맛있어. 내가 이 구역 보스다.
Allied troops engaging at objective Charlie 1.
발소리 막 들린다.
The enemy has taken over objective Charlie 2.
야, 계단 위에 있다? 장전하느라고, 씨. 아씨.
잡았어. 오!
너 잘 숨어 있어야 돼.
<laughs>
근처에 없어, 사람.
장전하다 죽었어.
내가 잘 숨어 있으라 했지. 나대지 말라 했지?
아, 안 나댔어.
아, 진짜. 거짓말 치지 말라 했지?
Allied troops launching an assault on objective Charlie 1.
아, 내가 거짓말은 치지 말라 했지, 경민이.
LAV 한 대! 두 대! 할 만큼 했어. 나머지 우리 팀 부숴줄 거야. 저거 설마 살아가나? 그럼 좀 섭섭한데?
Allied troops launching an assault on Objective Charlie 1.
오!
Objective Charlie 2 is under attack.
또 있다? 오케이. 야, 더 많아, 많아. 밖에 많아. 이제 너 죽을 때야.
너무 힘들어.
<laughs> 와, 이걸?
<laughs>
야, 또 있어, 또 있어, 또 있어. 너 기준 문 왼쪽.
응.
온다! 또 와, 밖에 medic 살린다. <laughs> 어때? Good 브리핑이었지.
<laughs> 어.
됐어, 됐어. 이제 끝이야. <laughs>
아, 너무 힘들어. 빨리 와.
오케이, 오케이. 왔어, 왔어, 왔어. 먹자, 먹자. 맛있게 먹자.
아, 진짜 한 8명 잡았다. 농담 안 하고.
<laughs>
<laughs> 아, 이때 하나 아스발 쓰길 잘했다는 생각 들었다. 방금은. <laughs> 방금은 딱 그 생각 들었어. 아, 아스발이어서 이겼다.
살려주세요.
어?
잘생겨.
고추에다 박아버렸네?
뭐라는 거요? 어! LAV 저거 한 대다!
<laughs> 야, 있어, 있어. 둘, 둘.
오! <laughs> 맛있어!
많아, 많아. 많아. 정신차려, 정신차려 많아.
응? 아.
오른쪽. 아.
죽었어.
왜 이렇게 흥분했어, 그니까.
<laughs> 아, 진짜 피따길이었어, LAV가. 너무 그럼 흥분할 수밖에 없었어. 엔지니어라면. 그거 잡고 죽는단 마인드. 또 있나 보네, 저기. 저 뒤편에. 그치?
Objective Charlie 2 is under attack.
뭔가? 우리 팀 쪽으로 건가? 들어가! 이! 거점 먹어! 이!
어, 2층에 있다.
넵.
헐따기, 난간.
The enemy has taken over Objective Charlie
잡았어요?
하나 더 있어. 내려왔다. 1층으로 뛰어내렸다. 1층 계단 쪽.
넵.
SG야? 하나 더 있다. 거기 beacon 깔아놨다. 2층 방에.
아, 그래?
2층 방 안에 beacon 깔아놓은 거야. 어, 거기서 계속 생겨난다.
없는데? 구라핑을.
그럼 부서진 거야. 있었어. 거기서 계속 태어나고 있었어. 야, 거짓말 칠 게 없어서 이런 걸로 거짓말 치겠니?
이 돌격차로 내가 영웅이 되리!
They've nowhere else to run.
어, 너무 먼 데까지 갔네?
Final push. Allied troops launching an assault on Objective Delta 1.
<laughs> 거리 좀만 멀어지잖아? <laughs> 한 명 잡으려면 한 탄창 다 써야 되네. <laughs>
간다! 두비두바빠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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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비두밥 두비두밥밥.
너가 누군데? 간다는 거야? 돌격차 탔어?
어, 돌격포 아니고 돌격차.
난 여기서 내려야겠다.
We have enough forces left.
두비두밥밥빠 두비두밥밥빠 두비두밥.
Keep pushing and breaking through the enemy defense.
오이 오이 오이, 적진이네.
Allied troops launching an assault on Objective Delta 2.
두비두밥밥밥 두비두밥.
Roger that. Artillery barrage incoming.
이게 바로 아스발이야.
Allied troops launching an assault on Objective Delta 1.
Guided missile ready.
죽더라도 죽기 전에 잡고 가는 게 아스발. 억울하면? 너네 돈 써.
아야.
Allied troops launching an assault on Objective Delta 1.
Artillery barrage ready.
괜찮아, 난 한 건 했어. 살아만 있어라.
아, 이거 레이저 없이 쓸 수 있으면 딱인데. 아씨.
Allied troops launching an assault on Objective Delta 2.
그러니까 초근접용이지.
This is their last stand. Take the sector.
아, 근데 얘 modding이 딱 그게 한계야. 레이저 없이 modding 하려고 하면은 개빡세죠. 반동이 미쳤으니까.
후후후.
뭔 말인 줄 암? 그래서 레이저를 빼고 뭔가를 하려는 순간 반동이 미치거나 아니면은 조준 속도가 아주 너가 극혐하는 수준을 느껴져. 네, 컨셉이 안 맞아. 초근접용인데 의미가 없는 줌 속도야.
Roger that. Artillery barrage incoming. We've neutralized objective Delta 1.
가자이!
아니, 왜 탄속 연습만 하면은 훨씬 더 잘 쓸 것 같은데?
Objective Delta 1 secure.
Artillery barrage ready.
아, 미친, 같은 팀이랑 서로 쐈네. 에라이. <laughs>
Capture the last sector.
바보들.
We're going to win this.
D1 먹혀.
Roger that. Artillery barrage incoming.
어디 숨었어 이 쥐새끼들.
Strategic beacon deployed.
자, 바로 머리.
Victory in sight. They can't hold much longer.
Guided missile ready.
오.
근데 뭐
Guided missiles launched.
누가 쏜 거야? 저기구나.
Artillery barrage ready.
Attention! We've lost half our forces.
아니, 내 것도 있고 저 것도 있고 이러면은 들어가면
오!
Strategic beacon ready to deploy.
장땡.
에라 모르겠다. 나도 던져.
들어가, 빨리 들어가라고 해. 이 타이밍 맞춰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Guided missiles launched.
아빠는 경미 믿는다. 경미가 그렇게 바보 같은 위치에도 안 했을 거라고.
오! 7kill.
그 정도면 괜찮지. 그 정도면 나쁘지 않아.
축포다, 축포.
Objective Delta 2 clear.
근데 이겨야 되는데 이게 기미는 안 보이네?
Guided missiles launched. Roger that. Artillery barrage incoming.
과연?
와!
오.
이기기만 하면 돼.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먹어, 먹어, 먹어. 맛있게 먹어, 그냥.
이기잖아. D1, D1, 경민아. 다이어트. 경민아, 다이어트. D1, D1. 이겼다.
Nice.
호호호호.
All enemy forces neutralized. Nice work.
최고의 분대지.
당연하지. 아, 나한테 말 잘 쓰지, 근데.
<clears throat> 몇 kill 했는데? 93kill?
재밌어. 한송 연습이랑, 아, 레이저 붙였어야 되는 게 근데 아쉽긴 한데. 야, 근데 레이저 붙이면은 견착이 그렇게 많이 올라가? 이거?
그러지 않을까?
수채로는 안 뜨니까, 그게.
지약 말하는 거지.
지양.